안녕하세요. 조약사의 건강비책 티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혈압이 높아지셨을 때 무작정 혈압약을 복용하신다고요? 혈압약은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혈압약 복용 전에 혈압을 떨어뜨리는 생활 습관을 실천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그 실천법 여덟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지난 시간에는 혈압이 높아지는 원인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혈압이 높아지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몸속에서 산소 운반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숨은 이렇게 쉬고 있지만 몸속에서는 적혈구들이 산소를 운반해줘야 세포들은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내가 숨을 쉬고 살아있는 것 같지만 몸속의 세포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서 죽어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말이죠. 산소 운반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 세포는 우리의 뇌에 신호를 보내서 빨리 산소를 보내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그러면 뇌는 심장에 명령을 내려서 빨리 피를 짜서 보내려고 하고 혈관은 수축을 시켜서 빨리 피를 보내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은 교감신경이 항진되어야 되는 일인데 이렇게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혈관이 수축이 되니 혈압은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교감신경이 항진되지 않게 하는 것이 혈압을 낮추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조약사가 준비했습니다. 교감신경을 가라앉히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는 최적의 생활습관 여덟 가지. 첫째, 심호흡을 자주 하세요. 우리가 유일하게 자율신경을 내 의지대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호흡입니다. 천천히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뱉고 의식적으로 호흡을 하다 보면 어느새 혈관이 이완되고 심장도 안정이 되고 마음이 편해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물을 하루에 이, 삼 리터 드시는 것입니다. 혈액도 물로 구성되어 있어서 물을 많이 먹지 않으면 대사 과정에서 나오는 찌꺼기들로 혈액은 탁해지고 순환이 잘 되지 않아 몸속 산소 운반이 잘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물을 드시는 것이 순환을 돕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세 번째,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술, 담배, 카페인을 끊는 것입니다. 술, 담배를 하시고 커피도 많이 드시면서 혈압약을 먹으니 나는 혈관이 터지거나 뇌출혈로 쓰러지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혈압약, 고지혈증 약을 다 드셔도 쓰러지시는 분들은 많습니다. 카페인이나 술, 흡연은 가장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원인이 되므로 절대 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진통제를 드시고 계신다면 진통제를 끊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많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진통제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높입니다.
심지어 파스에 들어있는 진통제도 파스를 많이 붙이시면 혈압이 올라 쓰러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진통제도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통증이 있다고 해서 무작정 진통제를 드시는 것은 간도 상하고 순환에도 방해가 되고 고혈압, 고지혈, 당뇨를 유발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신지로이드나 스테로이드, 식욕 억제제, 코막힘을 뚫어주는 비염에 들어있는 슈도에페드린과 같은 약도 교감신경을 항진시켜서 혈압을 높일 수 있으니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기운나게 하는 보약, 홍삼, 녹용, 고압약, 종합비타민, 오메가쓰리, 코큐텐, 흑염소, 각종 아미노산 등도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므로 끊으시는 것이 고혈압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탄수화물은 과한 에너지를 유발해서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고 특히 설탕이 들어있는 음료나 과일은 끊으셔야 혈압이 좋아집니다. 여덟 번째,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깊은 잠을 주무셔야 합니다. 잠을 한 번이라도 중간에 깬다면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대부분 환자분들은 소변 때문에 깬다고 하지만 만일 깊은 잠을 주무신다면 소변이 그렇게까지 모아지지도 않고 잠이 깨지도 않습니다. 푹 자지 못하면 하루 종일 쌓여있는 독소나 노폐물들이 빠져나가지 못해서 아침까지도 몸이 무겁고 순환을 방해하게 됩니다. 최소 잠은 여덟 시간은 주무셔야 하고 잠을 충분히 푹 못 잔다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주는 영양요법을 통해서 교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 생활습관을 바꾸시고 실천해 보신다면 혈압은 어느 정도는 저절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이가 들수록 혈압은 약간 높은 것이 순환에 유리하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혈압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